안녕하세요. 장연록입니다. 어제는 네, 인사 못 드렸습니다. 아이러니한 일입니다. 돈 받으러, 도움 받으러 경찰서에 고소했다가 조사받다 일가족 몰살당한 사건입니다. 그런데 어제는요, 각 경찰서에 자살 유가족의 홍보 영상 촬영을 했습니다. 아이러니하죠? 네. 네. 우리 딸들께서 네, 저는 영혼이 있다고 믿습니다. 네, 오늘은 아랍인 중 도화라는 소녀가 있는데 제 책을 아랍인어로 해서 출판을 해서 네, 아랍인들께 알리고 있답니다. 감사합니다. 도화 소녀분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이대남 유튜브는 네, 다시 부활했습니다. 시간 되시면 봐주시면 아주 훌륭하게 내용을 네, 하셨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이대남 유튜브님께도 감사드립니다.
첫 번째 강간범인 살인자입니다. 뭐가 지금 이십 년째 떳떳하다는지, 그렇게 떳떳하면 숨지도 말고 위장이혼도 하지 말고 위장전입도 하지 말아야 하는 거예요. 제가 곳곳에 다, 찾아다니면 이 하루도 지나지 않아 다니던 직장에서 사직서 내고 사라집니다. 그게 떳떳한 겁니까? 네. 이 첫 번째 강간범인은 강간범인입니다. 살인자입니다. 강간범인입니다. 뭐가 그렇게 떳떳하다고? 허구날 떳떳하답니다. 네. 강간범인 살인자이기 때문에 찾아다니니까, 찾아다니면서 시위하니까 아들 키우겠다고 가정 지키겠다고 숨고 숨지 않습니까? 강간범인입니다. 그런데요, 인두급, 인두급, 인두급입니다. 사람입니까? 제 딸들 생전에 한몫 챙겼죠? 온 가족이 제 딸들의 돈을 다 가져갔잖아요. 이건 뭐 빈대도 아니고 기생충도 아니고 표현할 낱말이 없습니다. 한 가정, 그 당시 몽땅 한 가족이 제 딸과 제 딸들의 돈을 다 빼내어 갔습니다. 증거가 있냐고요? 네, 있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네. 오지부장 윤애경이가 증인입니다. 모든 최고의 명품들을 사달라고 했던 거 제 큰딸이 너무 억울하고 분하니까 찾아오라고 해서, 네, 저 산동네 달동네 집에도 갔었고 몽땅 싸서, 네, 윤혜경이한테 맡긴 거 제가 찾아왔고, 일부 선글라스, 엠피쓰리 이런 건 직접 제가 건네받았습니다. 엠피쓰리는 아직도 있습니다. 네, 직접 제가 받았거든요. 그거 소송할 적에 제가 증거품으로 냈었죠. 뭐가 그렇게 떳떳합니까? 강간범인 살인자니까 도망다닌 거 아닙니까? 위장이혼한 겁니다. 그런데요, 우리 딸들 생전에 그토록 몽땅 돈 다 뜯어가고 그 버릇 아직까지 남아있습니다. 저한테 명예훼손으로 고소해가지고 제가 벌금을 냈습니다. 이 명예훼손법은 우리나라의 법입니다. 이렇게 하면 걸리지 않죠. 왜 눈을 가리냐고요? 변호사 선임비하고 벌금 대신 내주신다면 다 공개하겠습니다. 주민번호랑 전화번호랑 다 공개하겠습니다. 그러니 얼토당토하는 그런 거 댓글 달지 마세요. 아직도 몰라서 눈을 가리냐고 댓글을 쓰십니까? 하지 마세요. 이십 년째 법정 싸움하고 제 일가족이 몰살당한 게 십오 년째입니다. 불광동 아파트 하나 다, 아파트 한 집 팔아서 다 썼지 않았습니까? 저한테 돈 해주실 능력이 있으면 눈 가리지 말라고 하세요. 그 쓸데없는 댓글 달지 마세요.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네, 여러분들의 댓글 녹화하고 있습니다. 끝나고 한 글자도 한 낱말도 빠뜨리지 않고 다 읽고 있습니다. 네, 녹화한다 하니 아주 법으로 비켜가는 <laughs> 그런 댓 악플을 달더군요. 달고라. 내가 기분 나쁘고 내가 화가 나면 그거는 악플이니라. 나 때문에 위장이혼, 위장전입했다고. 네. 한 가정이 무너졌다고. 이천이백만 원 몇 년 전에 소송했죠? 네. 엊그제 법정에 제 담당 변호사님께서 다녀오셨답니다. 그런데요, 들어보세요. 살인자입니다. 강간 범인입니다. 그런데 변호사를 선임했답니다. 나한테 이천이백만 원 받으려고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대한민국 법이 아무리 썩고 썩었어도 장연록이한테 이천이백만 원 주라고 하는 판사님이 과연 계실까요? 이십 년째 지금 돈을 달랍니다. 돈 달랍니다. 강간범인입니다. 첫 번째 강간범인입니다. 살인자입니다. 어떻게 나한테 돈을 달랍니까? 강간범인이기 때문에 판결문이 나왔습니다. 이자가 협박을 해서 제 딸들이 다 죽었습니다. 공소권 없음 때문에 처벌만 불가했습니다.
저는 돈 벌려고 책을 출판한 게 아닙니다. 자비 출판입니다. 네. 책을 구매해서 읽어보세요. 판결문이 있습니다. 이자는 첫 번째 강간범인 살인자입니다. 여러분들 잘 들어주세요. 이 나라 법이 아무리 썩고 썩어도 저한테 이천이백만 원 주라는 판사는 아마도 없을 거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나한테 이천이백만 원 돈 달랍니다. 위장이혼 해두고 안산 어디에 아들과 네 마누라와 함께 살고 있지요. 곧 찾아낼 겁니다. 내년에는 세 번째 강간범인하고 첫 번째 강간범인하고 네 그렇게 또 집 앞에서 일 인 시위 할 거니까 그때 오실 분들은 오세요. 네, 오실 분들은 오셔도 괜찮습니다. 어떻게 나한테 돈을 달라 합니까? 이십 년째요. 범죄자입니다. 강간범인요. 뭐가 그렇게 떳떳합니까? 대한민국 네 법 판결문이 있습니다. 해서 저도 고소를 했습니다. 삼십 번 넘게 고소를 당하기만 했는데 이번에는 장연록이도 고소를 했습니다. 첫 번째 강간범인 한테요. 그래, 나는 잃을 것도 없고 두려울 것도 없고 무서울 것도 없다. 너는 네 아들 키워야 하느니라. 잘 클지는 두고 봐야 하느니라. 일 초 후의 일 아무도 모른다. 그러나 나는 고소하고 시위하고 우리 딸들의 유언 지키기 위해서 숨 쉬는 날까지 이 첫 번째 강간범인을 온 세상 전 세계에 단 한 번이라도 더 알리는 투쟁은 계속 할 겁니다. 네, 계속 알립니다. 첫 번째 강간범인 살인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살아 숨 쉬고 있다고 여러분들께 인사드렸습니다. 인사드립니다. 인사드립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살아있으니 내일 또 뵙겠습니다. 예, 사는 날까지 계속 이 자리는 지킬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